איזה טירוף, אה? אני ככה על
파나마 보케테의 호스텔에서 이스라엘에서 온 여행자들을 만났다. 얼떨결에 그들과 함께 보케테의 바루화산에 가게 되었다. 새벽 12시 30분에 출발하기로 했다.
בסדר, $5 בן אדם.
So, thank you.
여기가
Just a second.
צמצמו, צמצמו את הרכב.
Can I have a space?
Yes.
Please, thanks.
גם אני נכנס מאחורה.
Oh yeah.
Will be cold.
Oh, sorry.
I work slow.
Video? That's video. I just situation.
Policía.
어둠이 내려앉은 시간에 택시를 타고 바루화산으로 향했다.
זהו? רואה פה volcan ברוך. פתח לי פה את הבגאז'. כמה הוא אמר? $5 בן אדם, נכון?
כן.
אה?
כן.
$5.
Cinco. 화장실 가고 싶다.
בדרך לזה, כן. אה?
בדרך לזה.
כן, זה על השביל הזה.
우리들의 목표는 바루화산의 일출을 보는 것이다.
저희는 지금 바루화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 1800m 정도는 되는 높이에 있고 바루화산 정상에는 아마 3400m라고 하는데, 와, 보름달.
랜턴과 휴대폰 플래시에 의지해서 올라가고 있다. 알 수 없는 히브리어가 들린다. 외로움이 느껴졌다.
לא, אין בעיה. מה זה? כן, אבל איך אתה יודע מה יכול לקרות בדרך?
뭘 모르겠다.
אבל הסתפח אלינו סרוליק.
아, 아무것도 안 보인다. 지금 입구에서 2.5km 정도 왔고, 아, 고도는 한 2200? 2200m 정도 되나?
וידאו?
Yeah, it's video.
Yeah?
Nothing shows. Oh, sorry.
Oh, it's okay.
Nothing shows. I can see the back.
군대에서 전역하고 여행을 왔다는 이스라엘 여행자들은 체력이 정말 좋다. 나는 비실비실.
משקולות על הגב, כן. איך קוראים לו? שקי חול על הגב, כן. נתנאל או גרשון? גרשון, גרשון.
3km 정도가 남았다고 추정되는 표지판이 보였다. 많은 낙서가 적혀 있었다.
Okay, 3 kilometers.
옆에 있는 애한테 뭘 좀 적고 싶냐고 물었더니
Would you like to write it down something? Something here. <laughs> I don't know. Let's write. 아, 너무
אין מצב שזה עוד 10.5 קילומטר.
보케테 시티. 안 보인다. 갑시다. 그죠. 진짜. 우와.
바삭한 플라타노로 공포감 조성하기.
יש 5, אחי. מה פתאום?
마?
등산을 하는데 신나는 음악은 큰 힘이 된다.
Tonight we gonna let it go. Tonight we gonna take it on the floor.
잠시 쉬어가기로 했다. 자신의 간식을 나눠주는 이스라엘의 제이콥.
Perfect. Thank you.
고맙다.
סוף.
뭐야, 뭐야. 여기다. 야.
6시간쯤 올라갔을까? 날이 밝아오고 있었다. 우리가 올라가는 도중에 산 정상에서 내려오는 사람들이 있었다. 해가 뜨는 모습이 아주 아주 아름다웠다고 한다. 그 말은 즉 우리들은 정상에서 일출 보는 것을 놓쳤다는 말이 되었다. 그래도 올라가는 도중에 해가 떠오르는 것을 보면서 위안을 삼았다.
뭐?
סתם תיירותי ומוקצן, כי יש הרים יותר יפים ממנו. כן, אבל פחות או יותר באותו גובה.
분화구에 다다라서 잠시 경치를 구경을 했다. 뛰어난 경치는 아니었다. 하지만 산을 정복했다는 느낌은 너무 좋았다. 이게 등산을 하는 묘미가 아닐까? 라는 생각을 잠시 해보았다. 아니었다. 사실 바루화산에 올라가는 당시에는 너무나 후회했다. 왜 이런 생고생을 하면서 올라가고 있을까? 딱히 볼 것도 없는데. 그렇지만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 지금 이 당시가 너무나 너무나 그립다.
<laughs> Jacob.
티바이.
Wow, no, don't say that. <laughs>
분화구 주변에 사는 듯한 너구리 한 마리가 나타났다.
안녕 여생.
티바이.
제이콥이 알 수 없는 말로 뭐라고 막 한다.
저 십자가가 보이는 곳이 마지막 목적지다. 저곳에 들르면 인생에서 이제 다시는 오르지 못할 등산이 끝이 난다.
아씨, 또 올라가야 돼. 씨. 아, 존나. 와, 대박. 오, 야, 야. 오, 씨.
밤을 새서 산 정상에 올랐다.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올라가 보는 파나마의 바루화산. 공기, 온도, 냄새, 경치 등 내가 느끼고 본 모든 것을 담을 수 없다. 그래도 작은 카메라에 담아본다. 여기는 해발 3800m 바루화산이다.
하늘보다 높이, 높이 있는 기분. 힘들어.
올라간다고 끝이 아니다. 내려가자.
끝. 내려갑니다. 15km. Be careful. 조심해, 얘들아. 끝났다. 피곤하다. 야, 아침이다.
Adiós, 파나마. 새벽 버스를 타고 보케테에서 다비드로 이동했다. 그리고 다비드 공항으로 향했다.
다비드에서 파나마로 가는 비행기 타기 전 다비드 공항.
코파 아메리카 항공을 타고 내가 향하는 곳은 바로 아싸라비아 콜롬비아의 수도 보고타. 영상을 편집하면서 비행기에 탑승하는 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두근거린다.
와, 구름 봐. 보고타 날씨 짱이야.
Wait 1 minute.
계속 마셔.
Bella, Bella.
같은 것 같은 느낌이다. Wait 1 minute. It's good.